이게 빌리 워커 버전이야?
사인 들어가 있잖아.
어.
지금 이제 레이첼 베리 있잖아. 그 전에 빌리 워커 있었거든.
어. 야, 향이 나는데요. 짜잔. 새로운 안주. 약간 잡채 같은데? <laughs> 그치?
어, 그러게 숙주가 잡채처럼 나오네.
약간 잡채같이 나왔어.
아, 근데 약간 도핑 하더라.
아까 바로 도핑했거든.
음.
오!
오, 도핑이 안 됐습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괜찮아, 괜찮아.
입가심이 고인 21.
오늘 고인 21일 신형.
신형이랑 최근에 구형 다 마셔보셨죠?
네.
아, 구형한테 미안한 게 많은데.
그러니까.
너는 잘못했어, 임마. 너는 확실히 잘못했어.
<laughs> 어?
향 좋아?
어, 뭐지? 왜 이러지?
<laughs> 왜 그래?
어.
아, 너희 도핑제 하나 줄까?
알죠. 고인 신형. 와,
경업고.
이거 먹어야 돼.
와, 경남.
잠깐만.
야, 이거 완전 꾸덕한데?
그때도 먹었잖아.
어. 아, 그때 그거구나.
어.
그때 좀 취한 상태에서 먹었나? 기억이 안 나.
근데 먹어줘.
향이 완전 포도인데?
향이? 포도야?
약간 꼬냑 같은 향 나. 샬롯.
샬루스. 짠.
어,
어, 진짜 꼬냑 같아.
오! 오.
뭐야, 왜 이렇게 풀렸지? 응?
당도도 이게 더 높은 것 같아.
응.
달다. 맛있다.
더 달아. 진하기는 이게 더 진한 것 같긴 해.
예,
그때는 조금
음, 신맛?
맞아, 맞아.
신맛 약간? 응.
맞아. 산미 같이.
좀 가벼운 느낌이었어.
구형은 맛이
응.
음.
없었고 신형은 맛있어요.
아, 이렇게 나눠버린다고?
아, 있어. 아, 보긴 하지만.
와. 중고 수거.
무료양주.
우리 유료지.
아, 유료지.
유료 양주.
맞네. 30만 원 냈습니다. 경험치비.
경험치비 30만 원?
음.
와, 이만큼에 30만 원.
아직 가만놨다, 이 사람.
근데 이제 바에서 먹으면 거의 한 잔에 10만 원 아니?
그치, 그치. 아, 10만
아니, 한 잔에
10만
원 어떻게 먹어?
10만 원 넘지.
원. 넘겠다.
10만 원 맥켈란밖에 못 먹어요.
어.
아, 진짜?
맥켈란 20년.
이것도 30만 원 할걸? 잔술도?
잔술 30은 할 것 같아.
최소?
그러면 뭐.
바틀이 300만 원 하거든?
<gasps> 진짜?
국내 들어오면.
응.
30만 원, 30만 원.
그러니까 10분의 1 생각하면 돼.
예.
그러면 잔술보다 약간 더 많이 산 거지. 병도 없고.
그래, 병도 없고.
와, 이거 왜 이렇게 시체라도.
시체, 시체.
가만 온지 오래됐나 보다.
그러니까.
아, 소리 웅장해진다.
와.
향 미쳤어?
<laughs> 하나씩 맡아보시고.
야, 왜 이렇게 무거워?
무거워?
엄청 무거워.
어떻게 하고.
추야?
와.
뭐.
야, 그 글라사 뉘앙스가 있다.
아, 뉘앙스가 있어?
어.
아, 글라스 같은 느낌은 있다.
30년을 마셔보자니. 야, 이래도 남네. 와, 개이득이다, 진짜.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역시 비싼 애들은 무거워.
<laughs> 야, 우리 나오는데, 준아?
그치? 아, 그래?
<laughs> 이게 빌리 워커 버전이야?
사인 들어가 있잖아.
어.
지금 이제 레이첼 베리 있잖아. 그 전에 빌리 워커 있었거든.
어. 야, 향이 나는데, 여기까지?
빌리 워커의 그런 맛이 있을 수도 있어. 항상 그 아저씨만의 약간 홍삼 캔디 같은 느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오. 홍삼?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아, 저부터 가나요?
먼저. 네, 저부터.
자, 우수이로 한번.
우수유를 한번.
돌았어?
어, 돌았어.
개 돌았어?
아, 천상의 향이다. 야, 이거 어떻게 부주가 없지?
부주가 없어?
어. 아니, 빨리 이것도 다 맡아봐.
맡아봐.
돌아서.
우선 준이 먼저 맡아봐.
어, 와.
또 다 같이 마약하겠네.
<laughs> 마약 파티.
그 PX 느낌, 어, 와, 미쳤다.
우와, 뭐야.
PX 느낌이나?
아니 이게 단향이 코를 찌를 정도로 많이 나요.
응. 야, 근데 이거 PX야? 진짜 PX 냄새 엄청 많이 나는데?
<laughs> 천상의 맛을 본 1인이. 와, 48, 44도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 평가하기에는 아직 <laughs> 경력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많이 풀렸다는 거는 감안해야 될 것 같아.
응. 음.
좀 많이 내려가 있던 상태라서.
맞아. 근데 아직 맛은 안 풀린 것 같아.
오, 뭐야.
와,
응.
<laughs> 얘도 또 새롭네.
어, 그치.
PX 같기도 한데 여태까지 마셔봤던 PX 같은 느낌은 아니네요.
뉘앙스는 좀 있어. 그러니까
응. 향은 진짜 완전 PX야.
cask 정보가 없어서 모르겠어.
아, 그래?
오, 코를 찌른다 단향이
응.
어, 엄청
진짜. 와.
와,
이건 어떤 느낌이에요? PT의 코를 찌르는 게 아니라 PX로 코를 찌르는 느낌
예.
어,
알지?
PX로 코를 처음 찔러봤어요 지금.
어.
뭘 썼을까? 향이
어. 향이 미쳤어.
와, 엄청 진하네.
응.
와,
이거 다 마신 게 아니고 저만큼 다 날라가서 농축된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다. 그럴 수도 있다.
병숙성. 어.
병숙성이 된 거네.
저만큼 다 날라간 거 같은데?
어, 병숙성이 된 거네.
어떻게 이렇게 진하지?
보틀 넘버가 불실이겠지?
그치?
음.
아, 근데 cask를 못 써본지 진짜 궁금하다.
와, 그러니까 PX인 것 같아.
PX죠 뭐. 이렇게 대놓고 PX라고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뭐.
어, 그러니까
정보가 없네요, 진짜.
정보가 없어. 나도 오면서 찾아봤거든?
응.
안 나오더라고. 위스키 베이스. 봐봐.
셰리는 맞아?
어, 어, rich sherry aromas and hint of cream fudge toffee and
뒤에 정보가 있어?
크림은 없는 것 같은데?
어, 아마 초반에 있었지 않을까.
응, 크림은 안 느껴져.
아, 맞아.
음,
크림이 빨리 날라가요.
여기 뒤에 적혀있긴 해.
14년 먹었으니까
어,
14년이 저는 더 맛있어요.
맞아. 근데 이건 좀,
안남을 드셔보세요. 기억이 먹으면 안남.
아.
아?
어? 무서워. 무서워. 사회생활 할 거야 말 거야. 사회생활 할 거야 말 거야.
아.
아,
아, 시부장님.
<laughs>
약간 조금 다른 맛이 섞인 느낌.
어쨌든 맛있지 않은 걸로.
야, 뭐야? 맛이 왜 이래?
그러니까요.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마탱이가 가서 나 문 열고 나 나왔어?
그러니까요. 마탱이 갔다니까요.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너무 밍밍한데?
아, 근데 그 마시다 보면은 한 지점이 맛이 없는 구간이 한 번 있어.
어. 아, 그래?
나도 항상 그랬거든.
아니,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어떤 보틀은 여기가 맛이 없을 때도 있고, 여기가 맛이 없을 때도 있고.
응,
어, 내 경험상은 나는 다 그랬잖아. 많이 마셔봤는데, 따봤는데, 어느 지점이 제일 맛없거든.
응. 아, 아.
그때를 넘어갈 때. 어, 그 순간이 한 번 있더라고. 이게 제일 맛없는 구간이 한 번 있어.
오, 주인장.
오, 주인장, 주인장, 기분이
<laughs>
오늘은 달립시다.
좋아, 오늘.
자, 오늘도 가져온 거예요.
주인장.
그래서 확실히 비교한다기보다는 좀 다르다. 확실히 술이 엄청 다른 술이네.
아, 난 좋은데? 너무 좋은데?
너무 좋아.
응.
난 사진 찍어.
맛있어.
발에 시그라스. 미국에서 되게 다 구하기 쉬운 술이네.
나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아이스티 같은 느낌도 나. 살짝.
맞아 맞아. 그런 아이스티.
복숭아 같은 살구 이래서
음,
맞아
약간 아이스티 같은 느낌이 나, 진짜.
맞아. 홍차 느낌도 좀 있고.
어, 홍차랑 아이스티 이런 느낌이 나고.
어,
그리고 약간 입에 먹었을 때 그 떫은 맛 있잖아. 좀 입이 건조해진 그런 떫은 맛이 있어서 되게 깔끔해.
음, 음, 맞아 맞아. 뭔가 질척이는 건 없어.
어, 어. 내가 질척이고 싶어.
풀가이 풀가이 풀가이.
너무 질척이고 싶어. 고피디 한잔 해야지.
이게 국내 30만 원인가 하거든요. 미국은 절반인데 훨씬 싸.
<laughs> 아, 이거 약간 재밌어. 우리 티키타카. 재밌어.
얘도 미국에서 한 20만 원대.
와, 전에보다 향이 더 좋은데?
더 열렸다.
그치? 그 전에는 완전 살구가 직관이면은
오늘은 복숭아가,
되게 아이스티 같지 않냐?
버번이
예, 복숭아,
맛도 그래.
얘는 좀 막 블렌딩된 버번이라서 재밌죠.
어, 좋아요.
아니, 좀 재밌는 애라서. 쟤는 완전 정통 스타일이고 블랑통.
우와, 뭐야.
음.
이 복숭아 아이스티 맛이 딱
어,
어.
있다가 약간 허브 같은 맛이 싹 깔끔하게 잡아주고 끝나서,
근데 진짜 그 살구
음.
와, 맛있다.
브랜디에서 재밌어.
맛있지, 맛있지. 눈빛 봐.
세상.
한 번만 더 더 줘.
이때야 진짜 맛있나 보다.
응.
얘한테 CS 온 거지.
얘한테 CS.
CS.
그치? 진정한 글렌고인. 어. 두둔.
블랑통이다.
야, 이거 블랑톤이다. 맛있어?
못 참겠다.